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 중 한 명인 김수찬은 밝고 경쾌한 무대 스타일로 늘 사랑받아왔다. 그는 인상적인 퍼포먼스로 대중에게 즐거움을 선사했다. 하지만 최근에는 그의 가족사에 관한 충격적인 정보가 공개돼 팬들의 관심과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김수찬은 2024년 9월 5일에 태어났다. 그는 아버지의 폭력과 억압으로 인해 그다지 평화롭지 못한 어린 시절을 보냈다. 그는 팬카페에 올린 글을 통해 자신이 10살 때 어머니가 아버지의 폭력으로 응급실에 실려갔다는 사실을 전했다. 이러한 부상은 그의 어린 시절에 큰 영향을 미쳤지만 그가 가수로 성장할 수 있게 한 원동력이기도 했다. 가족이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김수찬의 어머니는 세 자매를 키우는 데 헌신했고 아들의 음악적 꿈을 지원했다. 그러나 가족 간의 갈등은 계속해서 증가했고 부모의 이혼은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뿐이었다. 김수찬은 폭력에 맞서 심각한 경제적 어려움도 겪었다. 그는 빚과 은행 대출을 짊어져야 했고 이는 어머니의 어깨의 부담을 가중시켰습니다. 그는 독립하여 가족을 보호하려고 노력했지만 아버지와의 긴장된 관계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이 이혼한 후에도 아버지는 계속 괴롭힘을 가했고 수사기관을 고용해 김수찬과 어머니의 생활을 감시하기까지 했다. 이러한 행동은 스트레스를 유발할 뿐만 아니라 그의 경력과 개인 생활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최근 김수찬은 KBS 조이에서 부자관계에 대한 사실을 공개적으로 밝히기로 결정했다. 그의 어머니는 익명으로 텔레비전에 출연해 아버지에 대한 충격적인 사실을 폭로했다. 김수찬은 어머니의 방송 출연이 진실을 직시한 용기 있는 행동이었다고 말했다. 아버지의 허위 진술에 직면한 김수찬은 팬카페에 글을 올려 사실을 반박하고 해명했다. 그는 그의 아버지가 수년 동안 가족을 학대하고 괴롭혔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김수찬은 아버지가 계속해서 악의적인 행동을 하거나 허위 사실을 유포할 경우 자신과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많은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김수찬은 강한 의지로 음악 활동을 이어나갔다. 그는 일뿐만 아니라 개인 생활에서도 용기와 결단력을 보여줍니다. 그의 가족에 대한 사실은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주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지지했습니다. 김수찬은 실력파 가수일 뿐만 아니라 독특한 색깔과 개성을 지닌 아티스트이다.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그는 계속해서 무대에서 빛을 발하며 대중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다. 팬들의 지지와 자신의 의지로 김수찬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음악 경력에서 계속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